안녕하십니까. 벌써 흥춤까지 끝내고 오늘은 살풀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살풀이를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배워드린다는 게 배워드리려고 하는 저도 부담이 있고, 이제 어떤 식으로 해야지 조금 더 쉽게 알려드릴까 고민은 됩니다. 자, 그러면 수건을 잡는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4등분이 됐을 때 이 양쪽으로 이렇게 길게 잡습니다. 거기를 여기 중지와 검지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엄지를 이렇게 눌러서 한번 잡아봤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수건을 여기다가 얹습니다. 이렇게 얹고 그 다음에 엄지로 이렇게 딱 눌러서, 자, 이렇게 하고 처음 잡는 거를 그 다음에 이제 액기가 이 짓수건을 이렇게 감쌉니다. 이제 그런 상태에서 수건을 잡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장단은 자, 옆으로 섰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왼발을 살짝 앞으로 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성주풀이처럼 호흡을 들었다가 채서 앉을 때 중심이 먼저 내려갑니다. 그러면 앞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둘 할 때 호흡이 살짝 둘 하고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셋, 엣, 넷, 엣 하면서 넷 하고 왔어요. 그 다음에 하나에 하나에 이 옆으로 이렇게 찍습니다. 하나, 아, 둘, 울, 셋, 엔, 넷 해서 한 장단의 가슴 위로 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거진 붙는 듯한 느낌으로 반장단씩 해서 피는 데까지 갑니다. 둘, 울, 둘에 얹었다가 셋, 넷, 넷 하면서 앉았을 때 중심은 오른발입니다. 그 다음에 왼발을 찍으면서 둘에 앉고 셋의 중심이 왼발로 셋, 넷, 넷, 넷. 자, 하나, 아, 둘 뒤집어서 자, 정면을 봤을 때 살짝 엎어요. 네, 에. 둘, 울, 둘, 셋, 엣 당겨오다가 오른발이 갔을 적에 감아서 누르고 셋, and, 넷, and. 하나, 아, 둘, 그대로 11시 방향으로 이마가 올라갔어. And, 넷, 왼발을 가고 같이 누르면서 같이 이렇게 펴집니다. 가서 둘에 펴지고, 가서 사선 뒤로 오른발에 던져서 감았습니다. 아이 최고. 둘, 셋, and, 넷 하면 사선까지 오고, 하나, 둘, 셋, and, 넷, 에. 들어졌어요? 하나, 아, 둘, 울, 셋, and, 넷. 가서 뒤집고 둘, 울, 세 발걸음 눌러줬다 해서 이마까지. 그 다음에 피면서 둘, 셋, 넷, 넷 이렇게 됩니다. 요까지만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하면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서 한번 더 해볼까 하냐면요. 요 부분에서 제일 그러니까 요 타임에서는 요 부분에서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자, 셋, 넷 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했어요. 하나, 아, 둘, 가서, 가서, 왼발, 오른발, 아이, 최고. 왼발 찍었어요. 왼발 중심으로 갔다. 셋, 넷. 하나, 하, 둘, 울 하고 들었죠? 둘, 울, 셋, 넷, 에. 그 다음에 하나, 아, 둘, 셋, 넷, 에. 예. 거기서, 여기서 둘, 이 부분을 100번을 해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그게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 번씩 이렇게 잘 연구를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순서를 나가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 뵙겠습니다.